왜?
너 오늘 쿠키랑 데이트 있니?
퇴근하고 잠깐 만나기로 했어. 왜?
오늘 우리 훈이 화끈한 연애가 뭔지 실전으로 좀 보여줄라 그러지. 미숙이 말대로 아껴서 뭐 하겠어. 팍팍 좀 쓰려고. 그니까 오늘 밤 네 쿠키는 좀 늦게 들여보내주라. 오케이? 오늘 우리 조용히 한잔 할까요?
네, 저예요.
어디에요?
잦은 음주는 건강에 해롭고 전 치숙 씨의 건강이 몹시 염려돼서요.
우리 연애하는 거 맞아요?
물론이죠.
근데 왜 이래요? 데이트하는 줄 알고 나갔더니 시집을 주고 단둘이 술 한잔 하랬더니 차를 주고 다음번엔 빵집에서 만나야겠네요. 우유에 단팥빵 찍어 먹어가며.
그것도 나쁘지 않죠.
아, 대체 왜 이래요? 나 좋아하긴 해요?
물론입니다. 제가 좋아하지도 않는 여자와 시간을 왜 보냅니까?
근데 뭐 이렇게 뜨뜨미지근하냐고요. 시집에 차 한 잔이 성인 남녀의 멜로라고 볼 수 있어요, 지금?
소중해서요. 지금껏 어떤 연애를 하셨건 저 모르겠고요. 저랑 연애하시는 지금부터는 저한테 제일 소중한 사람입니다. 지숙 씨는.